지금부터 딱 칠 분만 해보면 팔저림은 반드시 사라집니다. 전기 오는 듯한 팔저림, 팔통증이 나타날 때 이렇게 팔만 마사지하고 있지 않나요? 심할 경우에는 손목 통증까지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십 년 동안 다양한 팔저림 증상을 케어해 드렸는데요. 어떤 경우든 딱 한 문장이면 충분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 팔저림, 팔통증이 사라질 수 있는지 딱 한 가지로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하루 칠 분, 삼 주만 해주면 팔저림은 사라지고 팔뚝살까지 빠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건강되찾기 프로젝트 이엠에스 최태선입니다. 먼저 불편한 팔을 옆으로 길게 뻗어 손등을 몸쪽으로 당겨서 삼십 초간 머물러 보세요. 어깨부터 팔까지 찌릿하거나 저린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말초신경이 눌리고 있다는 몸의 신호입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다양한 팔저림 증상을 케어해 드렸는데요. 어떤 경우든 딱 한 문장이면 충분했습니다. 바로 가슴을 열고 등을 조여라. 이것이 바로 팔저림이 생기는 원인을 제거해주는 방법입니다. 팔에는 다섯 가지 말초신경이 지나가는데요. 목에서부터 이 쇄골, 갈비뼈 사이 이 소흉근을 지나 팔로 내려가요. 그런데 평소 가슴 앞쪽 근육, 특히 소흉근의 긴장으로 단축되거나 등 근육이 약해지면 어깨가 앞으로 말리게 되죠. 그럼 이때 그 밑을 지나가는 신경들이 자극되거나 눌립니다. 목에서 신경이 눌리는 게 아닌 팔저림은 가슴 근육 주변이 좁아졌을 때 여길 지나가는 신경이 나 너무 좁아 살려줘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신경이 지나가는 공간을 넓혀주면 팔저림이 사라지겠죠. 이건 목 디스크에도 효과가 좋아서 누구나 해야 하는 동작이에요. 잊지 마세요. 가슴을 열고 등을 조이자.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왼손가락으로 오른쪽 쇄골 아래 딱 손가락을 대주세요. 그리고 내 팔꿈치, 팔꿈치 방향으로 쓸어 내릴 건데 이때 고개도 같이 가고 이 오른팔은 구부려서 팔꿈치를 뒤로 보내주세요. 삼십 초 동안 깊게 후, 후, 후 늘리면서 호흡 내쉬기 후. 이 동작을 반복하면 가슴 안에 어깨를 당기고 있는 소흉근을 늘려줘서 어깨를 제자리로 보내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줌으로써 여러분들은 목 건강도 챙기고 그리고 팔저림에서 이제 해방되시는 거예요.
자, 반대쪽 똑같이 후, 목까지 당기죠. 잘하고 계신 거예요. 후. 하지만 늘어나는 느낌이 여기 소흉근 쪽으로 늘어나는 느낌을 더 가지셔야 돼요. 후. 왼팔의 팔꿈치는 뒤로 당기면서 후. 이쪽 소흉근이 늘어나는 걸 느끼세요. 후. 잘하셨어요. 두 번째, 날개뼈 조이기예요. 양손 등을 허리에다가 두고 파닥파닥 날개짓 한다 생각하세요. 자, 호흡 내쉬면서 후 뒤로 모아줘요. 후. 들이쉬고 내쉬면서 후. 이 손등으로 허리를 누르면서 뒤에 날개뼈를 모아주세요. 후. 후. 이 동작으로 느슨해진 견갑골 주변 근육들을 깨워줍니다. 후. 앞으로 왔다가 내쉬면서 뒤로 후. 단순히 팔만 움직인 게 아니라 뒤에 날개뼈, 내 견갑대 주변 근육이 쓰인다고 생각해 주세요. 후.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십 초 잠깐 쉬어주고 다시 또 삼십 초 동안 해줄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갈게요. 그대로 후. 우리가 늘 구부정한 자세로 있기 때문에 등 주변의 근육들이 늘어난 상태로 긴장을 하게 되었어요. 거기서부터 여러분의 몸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동작을 할 때도 여러분들 어깨가 앞으로 막 쏟아져 있을 거예요. 얘를 최대한 펴주세요. 후. 자, 오늘부터 이렇게 저랑 관리해서 이십일 일 후에는 통증에서 벗어나자고요. 후. 후. 뒤에 날개뼈 조이기 후. 잘했습니다. 세 번째, 가슴을 본격적으로 열어주는 동작인데요. 양팔, 양다리 대자로 벌려주세요. 오른쪽 어깨뼈가 바닥에 반드시 닿아야 돼요. 그대로 왼팔로 몸을 밀어서 왼다리하고 같이 오른쪽으로 넘어오세요. 후. 딱딱한 바닥에서 하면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요가 매트에서 해주세요. 이대로 삼십 초 버틸게요. 후. 자, 이 오른팔을 옆으로 쭉 뻗어서 어깨 앞부분이 꼭 바닥에 붙어 있어야 돼요. 후. 그대로 호흡 편하게 깊게 하면서 삼십 초 그대로 있어요. 후, 후. 이때 가슴이 늘어나는 통증이 있을 거예요. 이 자세는 어깨와 가슴이 너무 붙어 있는 걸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꼭 하셔야 하는 스트레칭입니다. 제자리로 돌아와서 반대쪽 똑같이 삼십 초 할게요. 왼팔 쭉 뻗어주시고 오른팔로 밀어서 오른다리 넘어가면서 후, 쭉. 자, 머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바닥에 이렇게 내려놓으셔도 돼요. 중요한 거는 이 어깨와 어깨와 가슴 사이가 늘어나는 거를 꼭 체크해 주세요. 후, 그대로 쭉 늘려주세요. 쭉, 후, 그대로 삼십 초. 그러면은 어깨, 가슴, 그리고 팔 이두근까지 자극이 오실 거예요.
자, 요렇게 양쪽 삼십 초씩 했고요. 바로 양쪽 한 번씩 더 할 거예요. 자, 밀어서 넘어갑니다. 아주 중요한 스트레치예요. 자, 그리고 아까 좀 쉬웠다 그러면은 한 팔 살짝 위로 올려서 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어깨는 반드시 바닥에 닿아 있어야 돼요. 그렇죠. 후. 자, 저는 이렇게 한 뼘 위로 올려서 하니까 이두근 쪽으로 자극이 더 많이 와요. 후, 후. 자, 이렇게 공간을 넓혀주면서 우리 신경들이 잘 지나갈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후. 그렇죠. 후. 좋아요. 천천히 돌아와서 마지막 반대쪽. 자, 그대로 넘어가죠. 후. 쭉. 자, 늘어나는 통증이 있어요. 후. 썩 기분 좋은 통증은 아닌데 요거 조금만 참으시면은 여러분들 이 팔 신경으로 내려가는 공간이 생기니까 정말 이로운 스트레치입니다. 후, 후. 저는 항상 왼쪽이 안 좋은 편인데 이렇게 왼쪽을 관리해 줄 때면 조금 더 뻐근한 편이 있어요. 좋습니다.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네 번째 동작. 자, 양팔을 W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등 중간의 힘으로 상체를 올리며 W한 팔을 같이 들어주세요. 이때 내쉬고 후, 들이쉬고 내리셨다가 내쉬고 후, 후. 등 중간 부위하고 날개뼈 사이의 힘이 느껴지셔야 돼요. 중간 부위가 어느 부위냐면요, 지금 W한 내 팔에 팔꿈치하고 평행을 이루는 등, 그 등 부위가 내 등의 중간이에요. 딱 중간에 힘이 들어간다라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움직여주세요. 내쉬면서 후. 잘했어요. 십 초 휴식. 휴식하실 때 이렇게 흔들흔들 몸을 흔들흔들 해주면요, 우리 긴장된 몸을 풀어줄 수 있어요. 흔들흔들 십 초간 휴식. 자, 다시 한 번 더 삼십 초 동안 집중. 하체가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상체가 올라오는데 단순히 머리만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등의 중간 부위 힘을 주셔야 돼요. 후. 이 운동은 여러분들의 능형근, 극하근 등을 다시 살려주는 소중한 동작입니다. 마사지와 스트레칭만으로도 일시적으로 좋아질 수 있지만 등 근육이 약한 상태라면 다시 쉽게 재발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강화 운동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잘했어요. 자, 이제 두 가지만 더 하시면 돼요. 다섯 번째, 자, 이 손바닥을 머리 뒤에다 대주시고요. 머리 뒤통수로 손바닥을 밀면서 가슴을 활짝 열면서 호흡을 들이쉬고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면서 팔꿈치가 요 사이로 들어가요. 후, 삼십 초 동안 반복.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들이쉴 때 여기 갈비뼈, 늑골이 여기 늘어나요. 틈 사이가 여기 늘어나요. 후. 들이쉬고, 자, 머리로, 머리로 손바닥을 밀어주셔야 돼요. 자, 들이쉬고, 후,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잘하셨어요. 이제 반대쪽 갈게요. 자, 손바닥 머리 뒤 그대로 들이쉬면서, 코로 들이쉬면서 가슴 열어주세요. 머리로 손바닥을 밀어주세요. 내쉬면서 후. 들이쉬고, 손바닥 꼭 머리로 손바닥을 밀어주셔야 돼요. 내쉬기. 들이쉬고, 내쉬기. 자, 이렇게 들이쉬면서 늑골을 늘려주면서 배꼽을 쏙 집어넣으셔도 좋아요. 내쉬기. 잘했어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양손을 포개서 오른쪽 가슴, 요 쇄골 아래 여기에다가 얹어주시고요. 누르면서 내리면서 턱을 그 방향으로 반대로 움직여 줄게요. 후. 들이셨다가 내쉬면서 꾹 쓸어 내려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목 주변, 목 빗장근 주변 근육들이 편하게 이완되고 있어요. 목주름이 펴진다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누르면서 호흡과 함께 이완시켜 주세요. 좋습니다. 반대쪽 똑같이 가요. 이렇게 양쪽을 동일한 동작을 하다 보면은 양쪽의 느낌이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좀 안 되는 쪽에 조금 더 횟수를 늘려주거나 집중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가슴을 열고 등 근육을 조여줘야 신경과 혈관이 눌리지 않고 팔저림이 재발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구부정한 자세가 팔저림을 만들기에 바른 자세를 해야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죠. 어떠셨나요? 팔이 한결 시원하고 등 근육이 불끈거리나요? 만약 저와 직접 만나서 더 빠르고 명확하게 통증을 없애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 보세요. 오늘 운동을 하루 칠 분 삼 주만 해보시면 팔저림은 탈출하고 팔뚝살까지도 사라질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부위나 운동이 있다면 제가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건강되찾기 네이버 카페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맞춤 운동과 건강 정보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댓글에 주소 남겨놓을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가장 먼저 건강을 되찾으세요. 그럼 매일 칠 분 운동으로 매일 건강해지자고요. 감사합니다.